오래 사는 것, 많은 부를 가지는 것, 평안하고 건강한 것, 그 다음에 덕을 베풀고 집안에서 편안하게 죽는 것. 이게 자연인들이 보는 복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적 관점에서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를 내는 제물과 희생으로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희생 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 제사가 바로 지옥에 던져져야 마땅한 자신을 위한 것임을 믿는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 하는 겁니다. 수십억의 사람들이 지성으로 예수님을 알다가 그냥 지옥으로 가는 겁니다. 무슨 교회 다니고 성당에 다닌다고 해서 그들이 믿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지 않은 목사들, 장로, 권사, 집사, 신부, 수녀, 교황에 이르기까지 믿지 않아요. 그 사람들 그냥 머리로 알 뿐입니다. 오라, 우리가 경배하며 절하자. 우리가 우리를 만드신 주 앞에 무릎을 꿇자. 히브리어로 복을 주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이 바라크라는 말은 무릎을 꿇다는 의미입니다. 무릎을 꿇는 겁니다. 그럼 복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만 짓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갈보리 십자가를 쳐다보고 그 앞에 무릎을 꿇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복입니다. 복덩어리입니다. 구원받고 주님을 위해서 성경적 섬김을 실행하면 우주의 창조주가 준비하신 그 만찬을 즐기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빛나는 세마포 옷도 주실 것입니다. 세탁이나 수선이 필요 없고 유행도 타지 않아요. Made in Jesus Christ. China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천년왕국을 통치할 땅도 주실 것입니다. 이게 실제적인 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간 심혈을 기울여서 건축하신 새 예루살렘 도성의 대저택도 주실 것입니다. 이것도 Made in Jesus Christ. 어떤 건축가도 따라올 수 없는 그 저택을 개인에게 다 주는 겁니다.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뿐만 아닙니다. 결코 병들거나 죽거나 우울하지 않는 서른세 살의 영원한 몸을 선물로 주실 것을 성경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복이 진짜 복이에요. 세상의 오복은 다 변질되고 썩고 불에 타고 남들이 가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복에 대해서 보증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또한 우리를 인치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보증을 주셨느니라. 성령께서 보증하시는 겁니다. 번복하지 않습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이게 성경에 그대로 기록해 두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